아, 와. 화물차가 끼어들어서 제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되더라고요. 혼이 안 눌러져요, 혼이. 안녕하세요, 드라이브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차 점검 받으러 왔습니다. 저번 주에 차량을 제가 또 와이프 몰래, 아직까지 와이프 모르고 있습니다. <laughs> 영상 올라가면 주님한테 못했습니다.
어떤
크락션 누르는 거랑 대체적으로 차 상태가 깔끔한데 그래도 한번 진단기 물려보고 뭐가 이상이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안 눌러져요 지금. 빵빵이가 안 돼, 혼이.
소리가 안 나네.
오늘 이거 점검 받고 내일은 이제 저기 블랙박스랑 보시면은 저기 내비가 없어요, 내비가.
<laughs>
전에 타신 분들 이거 서킷하고 이제 winding 위주로만 타셔가지고 내장재 같은 거 다 탈거하시고 그냥 깔끔하게 타신 분이라서 우리가 감안해서 이거를 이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전체적인 점검만 하는 거네.
진단기 한번 물려보고 그래도 이걸 한번 하고 타야지.
네.
일단 가는 걸로.
배선이 좀 문제가 있나요?
배선을 찾아야겠다.
마음에 들어?
<laughs> 과연 본네트의 상태는?
깨끗한데?
오,
깨끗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전혀 모릅니다.
대체적으로 차는 괜찮죠, 사장님? 아주 좋아. 아, 솔직하게 사장님.
아니야, 깨끗해, 깨끗하고 좋아.
예.
오,
차는 사고차가 아니고 깔끔한데 이게 연식이 또 10년, 11년 됐고 키로수 지금 10만 7천인가 하잖아. 드리프트하고 심하게 타면은 내가 봤을 때 엔진 사망할 수도 있을 거야. 그럼 엔진 뭐 교체해야지. 아니, 진단기 얼마예요? 예.
한 400?
와, 되게 비싸다.
다 있네요. 요거 진단기 눌러보면 뭐가 이상한지 다 나와요. 에러 코드.
아니, 다 안 나와.
<laughs> 다 안 나와요? 컨디션 따라 틀려요? 사장님 유머가 너무 많이 늘으셨는데.
아, 이렇게 다 나오는구나.
근데 전에 차주가 저기 내역서가 있더라고. 200만 원 정도 해서 다 고쳤더라고. 끊어봐 하나만. 사장님 보여드려봐. 난 봐도 뭔지 모르니까.
갈고 이거 팔으신 거야? 이것이 가라 아니야?
에이, 여기 블렌즈 있는데 사장님 블렌즈 있어 여기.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에이, 사장님 왜 그러세요?
농담이야. <laughs> 에어백밖에 없는데?
다른 거 에러 코드 없어요? 이 차는 에어백 갖고는 없네요? 이 핸들 때문에 그래. 사람.
에어백이 없어서.
오늘 전체적으로 차량 점검 받았는데 깔끔하네요.
드리프트 할 날이 얼마 안 남았네요.
아니, 기본적으로 <laughs> 갖춰진 거는 정확하게 세팅하고 이제 안전하게 타야지. 핸들도 아까 빵빵 크락션도
완벽하게 고쳤어요.
드라이브코리아 여기서 들어가고요. 이 앞에서 날씨도 좋은데 세차 한번 밀어주고 집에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2,000원 넣어봐.
이게 그럼 타임이 되는 거예요?
타임이 되는 거지. 위에다 동전 올려놓고.
오, 뭐야! <laughs>
그거 눌러야지 버튼을. 그렇지. 아니, 세차를 처음 해본 다음에.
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아이, 셀프 세차는 스피드가 관건이야. 그거 나중에 하고 물만 한번 뿌리라고.
<laughs> 저한테 물이 튀는 거 아니에요?
아, 대충 빨리 뿌리고 거품해, 거품.
약간 군대 온 느낌인데요?
초보 아니야 완전. <laughs> 이등병이 하는 것 같은데? 이거 팔이 안 보일 정도로 빨리빨리 하는데? 근데 요즘에는 군대에서는 체벌 안 한다 그러더라. 나 때는 있었는데. 대가리 한번 박아야겠구만. 세차는 이렇게 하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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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2, 1, 땡.
이게 세차지. 닦는 건 안 닦아도 돼. 가다가 한 100km씩 쏘면.